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티파니 리듬댄스 카페지기 이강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저희들의 열정을 바치고 마음을 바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도 저희에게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마음과 마음이 함께하는 이 순간은 나중에 그리움이 될 것이고 오늘 하루하루의 순간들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제가 마음을 드릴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보시면 저의 마음이 거기 들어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은 제 마음을 송두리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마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이 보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저의 마음을 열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면 다 압니다. 언제든지 저의 마음속에 들어와 주십시오. 티파니는 언제나 우리 리듬댄스 따닥발 246 따닥발을 위해서 또 아니면은 그 더 좋은 춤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정진하겠습니다. 오늘 멀리서 찾아와 주신 여러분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내빈 소개하기 전에 티파니 임원진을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기 촬영하고 있는 겨울나그네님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안에서 또 수고해주시는 또 서빙을 해주셨던 슬비님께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 안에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접수를 맡아주셨던 우리 청학고문님 앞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겨울나그네님은 촬영 좀 부탁드립니다. 티파니 제2호 공식사부 성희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원장님. 반갑습니다. 멋있습니다. <laughs> 자, 티파니 공식사부 엄태용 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원장님. 티파니 공식사부 성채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티파니 공식 사부이신데 옆에 같이 좀 모시겠습니다. 파파 원장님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그 원장님들이 또 계신데 제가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설악향기 원장님, 설악향기 원장님, 네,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손오공 원장님, 손오공 원장님 오늘 시연 준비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김영옥 원장님 나오십시오. 박성빈 원장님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서주시죠.
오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의 리듬 댄스를 이끌고 가시는 분들입니다. 장길수 원장님, 장길수 원장님, 유세미 원장님, 청량리의 유세미 원장님, 네. 그리고 카페지기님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모방과 창조 카페지기님. 그 다음에 미첼 원장님, 지금은 원장님이 아니시지만 리듬짝을 한 축을 이루며 이끌어가셨던 분입니다. 앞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미첼 원장님, 민수지기 카페지기님, 강치호 원장님, 강치호 원장님, 네, 어이구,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제가 호명 안 하신 원장님 계십니까? 네, 어디요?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이렇게 모신 이유는요, 우리가 이렇게 오늘 마당을 마련하고 여러분들이 춤을 출 수 있도록 보급을 해주시고 대한민국의 사교댄스, 리듬댄스, 춤, 리듬댄스 문화를 이끌고 가시는 원장님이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단체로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처음 오셨습니다. 저하고는 인연이 원래 굉장히 깊은데 오늘 처음으로 티파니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속초 설악향기 동호회 우광수 사장님과 설악향기 동호회에서 모두 40분 오셨고요. 회장님, 심상봉 회장님 어디 계시죠? 심상봉 회장님. 네, 설악향기 동호회 40분 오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빵빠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내내 설악향기 동호회인데 설악향기 천호동 동호회에서 또 20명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디요? 아, 여기 계시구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설악향기 원장님, 기쁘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중동역에, 부천 중동역에 매번 오시죠. 저희 티파니의 공식 사부님이시고요. 성체 동호회 총 47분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일어나시죠, 원장님. 아유, 감사드립니다. 우리 회장님 어디 계시죠?
자, 임훈 회장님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총무 장소희님 앞으로 좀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고문 송상호님, 자, 앞으로 잠깐만 나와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고문 김종걸님 매번 이렇게 오시는데요. 우리 성체 댄스 동호회 발전을 위해서 애를 많이, 지난번에 우리 또 야유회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원장님께 마이크 잠깐 넘겨드리겠습니다. 아니, 회장님께. 우리 회장님께 한 말씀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희 학원에서 처음으로 시연을 하는데 박수 한번 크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오늘 그리고 진주에서 하시다가 워낙에 서울에서 많은 분들이 부름을 받고 서울로 <laughs> 상경을 하셨는데 정말 제가 가보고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은 학원생들이 있었을까? 우리 오키 원장님 동호회에서 총 40분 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죠. 네, 감사드립니다. 총무님은 이민자 총무님이십니다. 어디 계시죠? 잠깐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우리 오키 댄스 아카데미 대표 이민자 총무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시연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셨고요. 자, 리듬 댄스 갤러리 장길수 원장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주시죠. 빵빵 한번 주세요. 장윤정 운영자님 오셨습니다. 장윤정 리듬댄스 갤러리 장윤정 운영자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촬영하고 계시는 티파니의 운영자 겨울 나그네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천호동의 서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티파니의 공식 고문님, 청학 고문님 오셨습니다. 자, 천호동의 설악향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금방 계시더니 어디 가셨어요? 멀리 부산에서 손오공 원장님, 한마음 동호회 손오공 원장님 오셨습니다. 손오공 원장님 투님 오셨습니다. 저 뒤에 계십니다. 이따 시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원의 김영옥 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오늘 모자 쓰셔가지고 더 멋있습니다, 원장님. 안양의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잠실의 야미님 오셨습니다. 네, 야미님 감사드리고요. 순천의 박성빈 원장님 인사드리고요. 귀비님 함께 오셨습니다. 귀비님 함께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자, 군유산님 오셨습니다. 노남기님 어디 계십니까? 군유산님. 그 다음에 청량리의 유세미 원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시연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세미 원장님과 함께 오신 원장님 계십니다. 네, 그 다음에 광주의 힐링 사교댄스 아카데미 소병찬 원장님, 하얀구름님입니다. 감사합니다. 김광수님 오셨습니다. 김광수님, 강래두님, 원투 이렇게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모방과 카페, 창조 <laughs> 카페지기님 어디 계세요? 원래 좀 리듬 댄스를 한 축을 이끌어 가셨던 분이고요. 우리 리듬 댄스 문화가 있게 만드신 분인데 어디 계십니까? 멀리 대답이라도 한번 해주세요. 모방과 창조님! 아, 네, 저쪽에 계시는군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육기님 오셨습니다. 육기님, 투님 오셨습니다. 천호동 서기학원의 비올라님, 비올라 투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독한 순수님, 고독한 순수님, 김연추님, 그리고 설화수님 모두 어디 계세요? 화장실 가셨나요? 아, 저쪽에 계시군요. 저 뒤에 계세요. 지난번에 시연하셨죠? 김한경님, 네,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피용님, 빠피용님, 나무나루님 오셨습니다. 오늘 처음 오셨는데요. 나무나루님, 천성희님 소개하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네, 저 뒤에 계세요. 그 다음에 처음님 오늘 처음 오셨습니다. 처음님 대답해 주세요. 저쪽에 계시네요. 저 뒤에 계세요. 처음님. 네, 오늘 one two 어떠세요? 좋으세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님. 네, 감사합니다. 아, 대화명이 진짜 멋있어요. 대전에 아까 소개를 못해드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대전에 민짱 원장님 소개합니다. 네, 저 뒤에, 자, 원장님 잠깐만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댄스 보급을 위해서 정말 많이 쓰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처음 오셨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이렇게 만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니요, 뭐 인사를 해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민짱 원장님, 투님, 쓰리님 함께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리듬짝 일때부터 그 이전부터 대전에서 우리 사교 문화를 한 축을 이끌어 가셨던 분입니다. 지금은 원장님이 아니시죠. 미첼 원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잠깐만 좀 모셔도 되겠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 리듬짝 때 정말 대단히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고 사교 문화를 위해서 애쓰셨던 분입니다. 잠깐만 좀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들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고 오늘 좀 즐겁고 이 좋은 시간에 여러분들 마음껏 즐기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자, 오늘 처음 오셨습니다. 제주 JD 리듬댄스 아까 소개를 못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부산의 서면베스트 이도호 원장님께서 소개를 해주셔서 오늘 제주도에서 올라오셨습니다. 비행기 타고 올라오셨습니다. 허재돈 원장님 소개합니다. 어디 계십니까? 허재돈 원장님. 아이고, 여기 오셨구나. 안녕하십니까? 아이, 듬직하십니다. 네.
네, 멀리서 왔는데 많은 사랑도 앞으로 잘 나가겠습니다.
우리 학원 전국의 학원 원장님들은 다 한 가족입니다. 네, 같이 어울려서 대화 나누시고 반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네, 그리고 단경골에 추억이 있는 분입니다. 햇님 달님 소개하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안 보이세요? 화장실 가셨나요? 저 뒤에 계시는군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신세계 리듬댄스 민수 카페지기님 소개합니다. 네, 샛별 운영자님 어디 계십니까? 샛별 운영자님, 네, 안녕하세요. 저 뒤에 계세요. 그 다음에 상수 운영자님 어디 계십니까? 네. 그 다음에 창공 고문님 함께 이렇게 세 분이 오셨습니다. 리듬댄스 갤러리로 이름 적어주셨네요. 니켈님 오셨습니다. 동쪽바다님, 강원도의 동쪽바다님, 네, 설악향기 동호회, 설악동호회인가요? 네. 그 다음에 미아리, 지금은 청량리에 계십니다. 강치희 원장님, 2, 3 함께 오셨습니다. 강치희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청량리에 엄태영 원장님과 선생님 함께 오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우리 저 선생님이시고요. 우리 리듬댄스 티파니 공식 사부님, 엄태영 원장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꽃사슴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일어나서 인사 한번 예쁘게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기대장님, 수기대장님, 수기대장님 오늘 처음 오셨는데요. 수기대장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거사님, 거산 시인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저 성채 원장님 인사하셔야죠. 티파니 공식사무 그리고 사라파파 원장님도 함께 인사해 주십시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진주 오키 원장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의 그 리듬 댄스 따닥발을 보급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도로스 박님, 마도로스 박님 어디 계십니까? 네, 감사드리고요. 자, 세미님 오셨습니다. 세미님 어디 계세요? 수진님 이렇게 오셨습니다. 자, 신세계 리듬 댄스에서 오셨죠? 수진님. 수진님 어디 계시죠? 자, 오늘 제가 혹시 소개 안 해드린 분이 있습니까? 아, 따로 소개해드려야 될 분이 있는데요. 저하고는 인연이 굉장히 깊으신 분입니다. 우광수 사장님! 어디 계세요? 우광수 사장님! 아니, 예, 안 나오신대요. 저하고 몇 년 만입니까, 이게. 예, 너무 반갑습니다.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내빈 소개해드리고요. 지금부터.